Hello, 팔월 넷째 주 조이키즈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조이키즈 친구들 환영합니다. 교회에 처음 온 친구들은 예배 후 부장 선생님을 만나주시기 바랍니다. 제자훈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모든 친구들이 잘 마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. 오늘부터 구월 이십사일까지 전도 캠페인이 진행됩니다. 반별 모임 시간에 미션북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 한 달 동안 미션북으로 반별 모임이 진행되오니 교회에 올 때 꼭 미션북을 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. 오늘 유월 칠월 팔월 예배 우수반 시상이 있습니다. 우수반으로 뽑힌 반은 구월 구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방방에 다녀오겠습니다. 새학기를 맞이하여 구월 구일 토요일 오전 여섯 시에 본당에서 부모님과 함께 드리는 새벽 기도회를 드리고자 합니다. 다음 주 예배 섬김이 안내입니다. 대표기도 김민서, 이름표 섬김이 안서은, 송가은, 주부 섬김이 문교빈, 윤다정, 광고녹음 송현서, 헌금위원 김예준, 박유찬, 이재현입니다.
예배의 진정한 기쁨을 누리는 조이키즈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. 안녕!